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 비스듬히 던져 올린 공의 운동인데요. 자, 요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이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유낙하 운동식 정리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등가속도 직선운동식 이 번 식을 보면 S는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인데요. 오케이. 근데 자유낙하니까 여러분들 처음 속력은 브이 제로 값은 영이죠? 잡고 있다가 떨어뜨린 거니까. 그리고 S는 높이겠죠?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높이 H, height는 얘는 빵 날아갔고요. 이분의 일이고 중력가속도 G값, 그래비티, 그 다음에 시간 T제곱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근데 이 문제는요, 시간을 물어본 문제이기 때문에 이 식을 시간의 관계식으로 잠깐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티제곱은요, 지티제곱은 이에이치죠. 이에이치. 그 다음에 T제곱은요, G분의 이에이치네요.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따라서 T는 어, 어차피 물리량에는 마이너스 값이 없으니까 어, 플러스 마이너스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루트 G분의 이에이치. 그럼 여기에서 높이 값이 결국은 얘를 결정하겠네. 그죠? 오케이. 자, 근데 음, 일단 A는 수평 방향으로 S만큼 떨어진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근데 V의 속력으로 던진 거예요. 그 다음에 B는 이브이의 속력으로 던진 거죠. 자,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물체 B가 지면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 티비. 자, 티비 갈게요. 그럼 티비는 이분의 삼 에이치네? 그럼 그대로 갈게요. 티비. 자, 루트 G분의 이에이치인데 이 곱하기 H 값이 이분의 삼 에이치죠? 이분의 삼 에이치. 자, 삼 에이치. 그럼 약분해서 얼마가 됩니까? 따라서 티비는, 티비는, 어, B는 어떻게 돼요? 아, 잠깐만요. 좀 눕힙시다. 아. 자, 따라서 티비는 얼마가 됩니까? 티비는 정리하면 루트 G분의 삼 에이치. 오케이. 루트 G분의 삼 에이치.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요 녀석하고 요 녀석하고 요 녀석 중에 하나야. 그죠? 그 다음 이제 에스비를 구하라는 건데, 에스비를 구하라는 건데, 어? 뭐야? S의 형태로 표현해 달라는 거야. 월. 이 S는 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조금 복잡합니다. 자, 일단 에스비 물어봤으니까, 오케이. 자, 그럼 우리가 이 S를 알아야 돼. 이 S를. 알겠죠? 근데 분명히 수평 방향으로의 속력은 등속이라고 했으면 돼. 등속. 오케이? 그러면 V는 시간 T분의 이동거리 S니까 이동거리 S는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브이티로 어, 구하면 되겠죠? 오케이, 됐어요. 이 S 분명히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근데 에스비 물어봤으니까 이따가 이 T는 티비 요 녀석을 넣을 거예요. 아시겠죠? 요 녀석을 넣을 겁니다.
알겠죠? 근데 우리는 이 S 때문에 우리는 한 번 더 이 A를 먼저 구해줘야 돼요. 알겠죠? 왜? 이 S는 결국은 뭐예요? 브이에이에 곱하기 티에이일 거니까. 그럼 이 티에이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티에이를 알아야 되겠죠? 오케이, 됐습니다. 그럼 일단 티에이는 오케이, 높이가 H라 했으니 그냥 뭐 어떻게 하면 됩니까? G분의 G분의 이에이치다 이렇게 표현하면 될 거야. 그죠? G분의 이에이치다. 어차피 H 값이니까. 오케이, 이게 티에이입니다. 자, 그러면 뭐예요? 에스에이라는 S는, 오케이, 에스에이는 어차피 S니까 이건 따로 구분 짓지 맙시다. 비켜봐. S의 값은 보세요. S의 값은 자, V, A의 속력이 V니까, 그죠? V 곱하기 티에이니까, 티에이니까 루트 뭐예요? G분의 이에이치죠. 오케이, 됐죠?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뭐야? 에스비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에스비는 브이비에다가 곱하기 어떻게 하면 돼요? 티비 요거 해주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에스비는 일단은 B의 V가 이브이니까 일단 이브이에 곱하기 어, 뭐예요? 이브이에 곱하기 티비니까 루트 어, G분의 삼에이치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됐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 V를 S의 형태로 바꿔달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그죠? 다 S의 형태로 바꿔달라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 이 V를 얘랑 똑같은 녀석이니까 이 V를 정리하면 되겠네. 그죠? 그러면 따라서 V는 어떻게 됩니까? V는 어, S는 그대로 뒤에 붙으면 되고요. 루트 G분의 이에이치가 역수로 넘어가니까 루트 이에이치분의 G 곱하기 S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면 끝납니다. 자, 갈게요. 그러면 에스비는, 에스비는, 아, 여기 캠 때문에 안 보일 수도 있겠다. 자, 에스비는요. 자, 이에다가 곱하기 V니까요. V, V 어디서 저기 위에 있죠? 루트 이에이치분의 G 곱하기 S에, 그쵸? 맞죠? V 곱하기 티비니까 루트 어, G분의 삼에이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얘만 정리하면 되겠네. 자, 그러면 에스비는 S는 맨 뒤로 빠져요. 자, G 약분됩니다. H 약분돼요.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이분의, 아, 이 루트, 어, 얼마가 돼요? 그럼 이분의 삼이 되는 거죠? 어, 이분의 삼. 자, 그럼 이 이가 이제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제곱으로 들어가니까 에스비는 그러면, 어, 루트 사로 들어가야죠? 그럼 사 곱하기 이분의 삼, 그 다음에 S. 그죠? 그러면 에스비는 약분되고 이고 따라서 에스비는 어떻게 된다? 루트 이, 삼은 육 에스. 오케이. 그럼 정답은 오 번이네요. 오케이. 지금까지 scimath였습니다. 지금 질문이 너무 많이 누적돼서 빨리 끝내야 돼요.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